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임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물건지의 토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토지의 면적은 117평이고요. 주택은 여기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면적은 25.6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의 창고 5.7평은 여기고요. 창고 7.3평은 여기입니다. 경량철골 구조고요. 건축물 대장에 없는 제시외 건물 다용도실 12.7평은 여기고요. 창고 3평은 여기입니다. 창고 6.3평은 여기고요. 태양광 시설은 여기입니다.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매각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이 건물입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와서 뒤쪽까지 갔다가 처음 지점으로 다시 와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도로의 폭은 4m 정도는 돼 보이고요. 철제 대문이 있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경계 부분에는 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는 부분이 주택 25.6평입니다. 컨테이너 창고가 보이고요. 판넬조로 되어 있는 창고 7.3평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이 있는 거고요. 주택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이 있는데요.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시멘트 블록조 스레트 지붕이고요. 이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토지는 매각이고요. 이 건물은 옆집에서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상에 있는 모든 건물은 매각인데요. 이 창고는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수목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판넬 지붕은 제시외 건물 창고 6.3평이고요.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쪽으로 보이는 부분은 제시외 건물 다용도실이고요. 면적은 12.7평입니다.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고요. 건물 뒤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이 다용도실 12.7평이고요. 제시외 건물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도랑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고요. 지금 표시되는 부분은 제시외 건물 창고 3평이고요. 조적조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외벽 마감은 조적조고요.
부족한 부분은 사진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기가 현관 입구고요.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0타경 289번이고요. 한 사건에 두 물건이 있는데요. 그 중에 1번 물건입니다. 관할 법원은 광주지방법원 장흥지원, 매각기일은 2021년 8월 23일이고요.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전라남도 장흥군 관산읍 고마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위로는 장흥군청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강진군, 우측으로는 보성군이 있습니다. 목포시는 여기고요. 여수시는 여기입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남해고속도로 장흥 IC와 직선거리는 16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장흥군청과 직선거리는 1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읍사무소와 직선거리는 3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는 5분 거리입니다. 기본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바닷가와 직선거리는 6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150m 정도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거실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는 8,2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51%, 4,200만원 정도 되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합니다. 1차부터 3차까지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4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와 건물 자랑입니다. 토지는 세 필지고요. 용도지역은 자연취락지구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첫 번째 필지와 두 번째 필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요. 세 번째 필지는 지목이 됩니다. 필지별 면적이 별도로 나와 있고요. 세 필지의 전체 면적은 117평입니다. 참고로 지적도를 살펴보면 물건지는 총 3필지입니다. 여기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고요. 첫 번째 필지와 두 번째 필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필지 지상에는 타인이 점유하고 있는 시멘트 블록조 스레트 지붕 창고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에 건물이 이렇게 있고요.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창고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25.6평이고요. 창고의 면적은 5.7평과 7.3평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은 38.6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1년도입니다. 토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주택 25.6평은 여기고요. 창고 5.7평은 여기, 경계를 이렇게 나눠보면 창고 7.3평은 여기입니다. 주택의 모습이고요. 철제 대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되고요. 여기가 현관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창고 5.7평은 여기고요. 주택 앞쪽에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창고 7.3평은 여기고요. 도로에서 보면 이 부분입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이고요. 다용도실 12.7평과 창고 3평, 창고 6.3평이고요. 제시의 건물의 전체 면적은 22평입니다. 매각에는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주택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이 있는데요. 태양광 패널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없는 제시의 건물 다용도실 12.7평은 여기고요. 창고 3평은 여기, 창고 6.3평은 여기고요. 태양광 시설은 여기입니다.
다용도실 12.7평은 여기고요. 창고 3평은 여기고요. 창고 6.3평은 여기고요. 철제 대문이 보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창고 7.3평은 여기입니다. 주택 옥상에 태양광 패널이고요. 8장인 걸로 보아 2kW로 보여집니다. 읍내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토지의 전체 면적은 117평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제시의 건물까지 포함해서 60.7평입니다. 참고사항을 보면 제시의 건물, 수목 및 옥상에 소재한 태양광 시설 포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포함해서 매각이라는 것입니다. 단 토지 2번 지상에 김땡땡에 시멘트 벽돌조 스레트 지붕 창고가 있는데요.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2번 토지는 여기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2번 토지 지상에는 시멘트 블록조 스레트 지붕 창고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토지는 매각이고요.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현황 조사서 내용이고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요분이 토지 2번에 대해서 전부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1회차부터 3회차까지 현황조사서 내용과 4회차 현황조사서 내용은 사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임차인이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현황조사서상에 여기 소유자가 여기를 매수할 때 이 부분까지 같이 매수한 걸로 알고 현재까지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하면 이 부분이 내 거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고요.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더라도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임차인 관련해서는 설명을 드렸고요. 임차인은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해당 사항 없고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을 보면 일괄 매각, 제시의 건물, 수목 및 옥상에 소재한 태양광 시설 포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포함해서 매각이라는 것입니다. 단 목록이 토지 2번을 얘기하는 거고요. 지상에 시멘트 블록조, 스레트 지붕, 창고가 있는데요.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요분이 무상으로 점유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문제될 부분은 아닙니다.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물건지는 총 3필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인데요. 세 필지 중에 두 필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농지로 되어 있는데요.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더라도 농지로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제출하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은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